여러분, 요즘 주변에서 이런 말 많이 들으시죠? 나 퇴직하고 나서 ETF 좀 사뒀는데 꽤 올랐어. 나는 배당주로 매달 용돈 버는 중이야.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에 투자에 뛰어드신 오십 대 이후 분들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오십 대 이상 주식 투자 인구가 이천이십 년 대비 두 배 가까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노후 재테크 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요, 여기서 아주 냉혹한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그분들, 십 년 뒤에도 여전히 웃고 있을까요? 아니면 은퇴 직전에 반토막난 계좌를 붙들고 울고 있을까요? 상승장에서 운 좋게 한두 해 반짝 수익 내는 건 사실 그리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그 수익을 십 년 넘게 지키면서 노후 자금으로 완성시켜 나가는 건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예요. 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오십 대 이후에 한번 크게 잃으면 회복할 시간이 없어요. 삼십 대처럼 십 년을 기다릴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이 험난한 시장에서 십 년 넘게 자산을 지키고 불려온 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저는 시장에서 살아남은 것 자체가 이미 진짜 실력의 증명이라고 생각해요. 놀랍게도 이분들을 분석해보니 공통으로 지키는 원칙이 있었어요. 딱 네 가지였습니다. 이건 에스앤피 오백 사서 묻어두라, 배당주 정기 적립해라, 이런 뻔한 투자 방법론이 아니에요. 오십 대 이후라면 한국 주식이든 미국 주식이든 어떤 자산에도 반드시 통하는 노후 자금을 지키고 불리기 위한 절대 원칙 네 가지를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 그 전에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어른들의 돈공부 파트너 만약에 머니입니다. 오늘은 크게 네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첫째, 왜 오십 대 이후의 투자 원칙이 삼십 대와 근본적으로 달라야 하는지 그 이유부터 짚어드릴 거예요. 둘째, 노후 자금을 지키는 사계명을 하나씩 풀어드릴 거고요. 셋째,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문제, 자식이 돈을 요구할 때 죄책감 없이 거절하는 현실적인 방법도 드릴 거예요. 마지막으로 영상 보고 나서 오늘 저녁 바로 실천하실 수 있는 액션 플랜까지 챙겨드릴게요. 어려운 용어들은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드릴 테니 편하게 들어주세요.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사계명을 제대로 이해하시려면 먼저 한 가지를 꼭 짚고 넘어가야 해요. 왜 오십 대 이후의 투자 원칙이 삼십 대, 사십 대와 근본적으로 달라야 하느냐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계명만 외우면 나중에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흔들리는 순간이 오거든요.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육십 세 기준 기대 여명이 약 이십육 년이에요. 지금 육십 세라면 팔십육 세까지의 생활비를 준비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육십오 세에 은퇴하셔도 최소 이십 년 이상의 생활비가 필요하죠. 그럼 얼마가 필요할까요? 부부 기준으로 한 달 생활비를 넉넉 잡아 삼백만 원으로만 계산해도 이십 년이면 칠억 이천만 원이에요. 여기에 의료비, 간병비까지 더하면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 아시죠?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오십 대 가구의 평균 금융자산은 약 일억 오천만 원 수준이에요. 필요한 돈과 갖고 있는 돈 사이에 엄청난 간격이 있는 거예요. 이 간격을 메우려면 결국 지금 갖고 있는 자산을 잘 굴려야 하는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두 가지 함정 중 하나에 빠지세요. 첫 번째 함정은 안전하게만 가자예요. 전부 예금으로 묶어두는 거죠. 그런데 지금 예금 금리가 연 삼 퍼센트 안팎이잖아요. 물가 상승률이 연 이 퍼센트대라고 하면 실질 수익률은 일 퍼센트 남짓이에요. 일억 오천만 원을 예금에 넣어두면 이십 년 뒤 실질 구매력은 지금보다 훨씬 낮아져요. 가만히 두는 것 자체가 손해인 구조예요. 두 번째 함정은 그 반대예요. 수익률을 높여야 한다는 조급함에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거예요. 단기 급등주, 테마주, 레버리지 상품. 삼십 대라면 크게 잃어도 십 년, 이십 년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 육십 대의 자산의 절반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회복할 시간 자체가 없어요. 수익을 쫓다가 오히려 노후를 통째로 날리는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대 이후의 투자는 이 두 함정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게 핵심이에요. 너무 소극적이어도 안 되고 너무 공격적이어도 안 돼요. 그 균형을 잡는 방법이 바로 오늘 사 계명이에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삼십 대 투자자와 육십 대 투자자가 똑같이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샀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매수 직후 시장이 사십 퍼센트 폭락했어요. 삼십 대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냥 들고 기다리면 돼요. 역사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은 언제나 결국 회복했으니까요. 실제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반토막 났던 에스앤피 오백이 오 년 만에 전고점을 회복했어요. 근데 육십 대는요? 그 오 년을 기다리는 동안 생활비를 어디서 조달해요? 폭락한 주식을 헐값에 팔아서 써야 해요. 그 손실은 영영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십 대 이후의 투자 원칙이 달라야 하는 이유예요. 같은 상품, 같은 수익률이라도 언제 투자하느냐, 어떤 원칙으로 관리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자, 그럼 이제 그 원칙 사 계명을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그런데 계명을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짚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이미 알아. 잃으면 안 되고 오래 갖고 있어야 하는 거잖아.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하고 계신 분이 얼마나 될까요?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그 실천을 막는 가장 큰 적이 뭔지 아세요? 시장 폭락이나 경제 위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내면의 본능과 그리고 뜻밖에도 가장 가까운 가족이에요. 자, 그럼 드디어 사 계명 첫 번째부터 시작할게요. 일 계명, 잃어도 되는 돈은 단 한 푼도 없다. 이 말을 들으시면 그야 당연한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투자하다 보면 이 원칙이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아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이 정도는 잃어도 돼. 나중에 벌면 되지. 그런데 오십 대 이후에는 이 생각 자체가 위험해요. 예를 들어 계산해 볼게요. 지금 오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오십 퍼센트 손실이 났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자, 그럼 이걸 다시 원금 오천만 원으로 되돌리려면 수익률이 얼마나 나야 할까요?
오십 퍼센트면 될 것 같죠? 아니에요. 백 퍼센트 수익이 나야 해요. 이천오백만 원의 백 퍼센트가 오천만 원이니까요. 잃는 것과 버는 것은 같은 비율이 아니에요. 잃을수록 회복하는 데 필요한 수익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져요. 그리고 오십 대 이후에는 여기에 시간이라는 변수까지 더해져요. 손실을 회복할 시간이 촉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이의 투자의 기준은 얼마나 벌 수 있냐가 아니라 얼마나 잃지 않을 수 있냐로 완전히 바뀌어야 해요. 그럼 실제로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투자하기 전에 이 질문 하나만 먼저 하세요. 이 돈이 반토막 나도 내 생활이 유지될 수 있나? 만약 대답이 아니요라면 그 돈은 투자해서는 안 되는 돈이에요. 생활비, 비상금, 의료비, 예비금, 이 세 가지를 건드리지 않는 범위 안에서만 투자하는 것, 그게 일 계명의 핵심이에요. 장사꾼이 콩나물 한 단 값은 꼼꼼히 따지면서 주식창에서는 수백만 원을 너무 쉽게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내 돈을 그 콩나물 값 대하듯 대하셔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잃지 않으려면 애초에 흔들리지 않아야 해요. 그게 이 계명이에요. 이 계명, 노후 자금은 묵은지처럼 익히는 것이다. 갓 담근 김치통을 하루에도 열 번씩 열어보신 적 있으세요? 자꾸 열어볼수록 공기가 들어가서 맛이 없어지잖아요. 잘 익으려면 뚜껑 닫고 기다려야 해요. 투자도 똑같아요. 주식 앱을 하루에도 수십 번 들여다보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자주 볼수록 불안해지고 불안해지면 잘못된 결정을 하게 돼요. 조금만 떨어져도 팔고 싶고 조금만 올라도 더 살까 싶고 그 반복이 결국 수익을 갉아먹어요. 실제 데이터가 있어요. 미국 피델리티 자산운용사가 자사 고객 계좌를 분석한 결과가 있는데요. 수익률이 가장 좋았던 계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놀랍게도 계좌 주인이 오랫동안 로그인을 하지 않았거나 심지어 자신이 계좌를 갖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잊어버린 분들이었다고 해요. 워렌 버핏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어요. 버핏이 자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육십오 세 이후에 모았다는 건 많이 알려진 사실이에요. 비결이 뭐냐고요? 복리와 시간이에요. 그런데 복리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중간에 팔지 않아야 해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보면 지난 삼십 년간 평균 연수익률이 약 십 퍼센트였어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반토막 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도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 그때 팔지 않고 버틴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팔 년 저점에서 오 년을 버틴 사람은 두 배 이상을 벌었고 코로나 때 버틴 사람은 일 년 만에 완전히 회복했어요. 반면 공포에 팔아버린 사람들은 그 회복을 구경만 한 거예요. 그럼 실천 방법을 드릴게요. 첫 번째, 지금 당장 투자 앱 알림을 꺼주세요. 주가 등락 알림이 올 때마다 불안해지고 그 불안이 잘못된 결정으로 이어지거든요. 두 번째, 포트폴리오 확인 주기를 정하세요. 한 달에 한 번, 많아야 두 번이면 충분해요. 세 번째, 투자할 때 최소 삼 년은 안 팔겠다는 기준을 세우세요. 그 돈은 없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충동적인 매매로 인한 손실을 상당히 줄이실 수 있어요.
일 계명이 잃지 않는 돈의 범위를 정하는 원칙이라면 이 계명은 그 돈이 제대로 익을 수 있도록 기다리는 원칙이에요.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상당히 단단한 투자 토대가 만들어져요. 그런데 이 토대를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두 가지 적이 있어요. 하나는 현금 부족이고 하나는 가족이에요. 자, 삼 계명으로 넘어갈게요. 삼 계명. 현금은 기회비용이 아니라 에어백이다. 현금을 많이 갖고 있으면 기회를 놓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현금은 인플레이션에 녹아내리는 자산이니까 최대한 투자 자산으로 바꿔야 한다는 논리예요. 삼십 대, 사십 대한테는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오십 대 이후에는 이 논리를 그대로 적용하면 안 돼요. 현금의 역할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년에 어떤 일이 생길지 알 수 있으세요? 갑작스러운 입원, 부모님 간병, 자녀 결혼, 예상 못한 집 수리, 이런 일들은 예고 없이 찾아와요. 그때 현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락장에 주식을 팔아야 해요. 내가 원하는 타이밍이 아니라 돈이 필요한 그 순간에 팔아야 하는 거예요. 그 순간이 하필 주가가 바닥일 때라면요. 현금은 투자 기회를 위한 총알이기 이전에 내 투자 자산을 억지로 팔지 않아도 되게 해주는 에어백이에요. 자동차 에어백이 평소에는 아무 역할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고 나는 순간 생명을 지켜주잖아요. 현금도 똑같아요. 평소에는 그냥 묵혀두는 돈처럼 보이지만 위기가 왔을 때 내 투자 포트폴리오 전체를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현금을 얼마나 갖고 있어야 할까요? 전문가들이 오십 대 이후에 권고하는 현금 비중은 전체 투자 가능 자산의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일억이 있다면 이천만 원은 현금으로 갖고 있으라는 거예요. 이게 아깝게 느껴지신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이천만 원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팔천만 원을 마음 편하게 투자에 넣어둘 수 있는 거예요. 현금이 없으면 주가가 조금만 떨어져도 불안해서 팔게 되거든요. 이쯤에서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현금을 어디에 두는 게 좋아요? 그냥 통장에 두면 너무 아깝지 않나요? 맞아요. 그래서 파킹 통장이나 씨엠에이 통장을 활용하시면 돼요. 파킹 통장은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붙는 통장이에요. 언제든 바로 꺼낼 수 있으면서도 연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안팎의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예금처럼 기간을 묶어두지 않아도 된다는 게 핵심이에요. 증권사 씨엠에이 통장도 비슷한 구조예요. 현금을 완전히 잠들게 두지 말고 이런 상품을 활용해서 최소한의 수익은 챙기시면서 유동성은 꼭 지키세요. 삼 계명을 정리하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현금은 아까운 게 아니에요. 내가 흔들리지 않고 투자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안전판이에요. 전체 자산의 최소 이십 퍼센트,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런데 이 에어백을 가장 빠르게 구멍내는 존재가 있어요.
오늘 사계명 중에서 사실 가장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이야기예요. 그리고 가장 실천하기 어려운 계명이기도 해요. 사계명, 자식 걱정, 남 부러움부터 차단하라. 솔직하게 여쭤볼게요. 자식한테서 이런 연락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엄마, 이번에 전세보증금이 좀 모자라는데 좀 도와줄 수 있어? 아빠, 이번에 차를 바꿔야 하는데 조금만 빌려줘. 이런 부탁을 딱 잘라 거절할 수 있는 부모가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드시죠? 그리고 그 마음이 노후 자금을 조금씩 갉아먹어요. 이천이십사 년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오십 대 이후 부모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자녀에게 정기적으로 금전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중 상당수는 그 지원이 노후 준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면서도 멈추지 못한다고 답했어요. 아는데도 못 멈추는 거예요. 그게 부모 마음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냉정하게 생각해 보셔야 해요. 자식한테 돈을 주는 게 진짜 자식을 위한 일인가요? 지금 삼백만 원을 줘서 자식이 편해지는 것과 십 년 뒤 내가 아파서 자식이 병원비까지 대야 하는 상황 중 어느 쪽이 자식한테 더 큰 짐일까요? 내 노후가 단단해야 자식의 짐도 줄어드는 거예요. 지금 자식에게 주는 돈은 투자가 아니라 기부에 가까워요. 돌아오지 않는 돈이거든요. 물론 마음으로는 알아도 실천이 어렵죠. 그래서 실제로 쓰실 수 있는 거절 방법을 드릴게요. 자식이 돈을 요구할 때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내가 너한테 주고 싶은 마음은 정말 굴뚝 같아. 근데 내가 나중에 아프면 네가 더 힘들어질 수 있잖아. 그게 더 걱정돼서 그래. 이 한 문장이면 충분해요. 거절이 아니라 사랑으로 전달되거든요. 죄책감 대신 진심을 담은 거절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자식 걱정만큼 노후 자금을 흔드는 게 또 있어요. 바로 주변 시선이에요. 친구는 코인으로 두 배 벌었대. 옆집은 부동산으로 돈 많이 벌었다던데. 이런 말 들으면 마음이 흔들리시죠? 그 흔들림이 충동적인 투자로 이어지고 충동적인 투자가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남이 번 돈 이야기는 반만 믿으세요. 잃은 이야기는 잘 안 하거든요. 사계명을 정리하면 이래요. 시장 공포보다 더 무서운 적은 내 자식이 죽을까봐 내미는 손이에요. 그리고 남이 번다는 소문에 흔들리는 마음이에요. 이 두 가지를 차단하는 것, 그게 마지막 계명이에요. 사랑으로 거절하고 남의 수익률에 눈 돌리지 않는 것. 이게 어쩌면 어떤 투자 기술보다 더 어렵고 더 중요한 기술이에요. 자, 사계명을 모두 말씀드렸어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오늘 저녁 당장 하실 수 있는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오늘 중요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일 계명, 잃어도 되는 돈은 단 한 푼도 없다. 오십 대 이후에는 손실을 회복할 시간이 없어요. 투자하기 전에 반드시 이 돈이 반토막 나도 내 생활이 유지되나를 먼저 확인하세요.
이 계명, 노후 자금은 묵은지처럼 익히는 것이다. 자주 들여다볼수록 손해예요. 알림을 끄고 확인 주기를 정하고 최소 삼 년은 버티겠다는 기준을 세우세요. 삼 계명, 현금은 에어백이다. 전체 투자 가능 자산의 최소 이십 퍼센트는 반드시 현금으로 지키세요. 파킹 통장이나 씨엠에이 통장에 넣어두시면 이자도 챙기면서 유동성도 유지하실 수 있어요. 사 계명, 자식 걱정과 남 부러움부터 차단하라. 내 노후가 단단해야 자식의 짐도 줄어들어요. 사랑으로 거절하는 연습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그럼 오늘 저녁에 딱 세 가지만 해보세요. 첫 번째, 지금 내 현금 비중을 확인해보세요. 전체 투자 가능 자산 중에서 현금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지 계산해 보시는 거예요. 만약 부족하다면 당장 전부 바꾸실 필요는 없어요. 다음 달부터 조금씩 현금 비중을 늘려나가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두 번째, 지금 갖고 계신 투자 앱 알림을 꺼보세요. 주가 등락 알림, 시장 뉴스 알림 전부 꺼보시는 거예요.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마음이 편해지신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세 번째, 자식이나 주변에서 돈 이야기가 나왔을 때 오늘 알려드린 한 문장을 한 번만 써보세요. 내가 나중에 아프면 네가 더 힘들어질 수 있잖아. 그게 더 걱정돼서 그래. 처음엔 어색하실 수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한 번만 해보시면 그 다음은 조금 더 쉬워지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이 나올 때마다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만약에 머니가 계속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돼요. 지금까지 어른들의 돈공부 파트너 만약에 머니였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